안녕하세요. 지음 김지혜입니다. 겨울철이 되어서 날씨가 추워지고 이제 아이들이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아졌어요. 그러니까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잔소리를 또 많이 하게 되시는 거예요. 그 중에서 네, 소파에서 뛰지 마라, 침대에서 뛰지 마라. 아우, 집에서 이렇게 뛰면은 밑에 층 분들한테 죄송하다. 어, 하지 마라, 뭐 밀지 마라, 앉아 있어라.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 거죠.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집에 있는 장난감을 이렇게 살펴보면 소근육 장난감 굉장히 많아요. 뭐 클레이, 뭐 조립하는 것, 블럭 등등 해서. 그다음에 인지적인 장난감도 꽤 많죠. 블럭, 뭐 그 퍼즐 또는 각종 교구들 어, 꽤 많고요. 뭐 그림도 그리고 그다음에 어, 상호작용 놀이하는 역할놀이도 꽤 많아요. 뭐 인형도 있고요. 무슨 이렇게 피규어들도 있고요. 그런데 신체놀이, 대근육 놀이를 할 수 있는 놀잇감은 조금 적은 편이에요. 제가 겨우내 뛰지 마라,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않고 까르르 웃을 수 있는, 놀, 울며, 놀면서 웃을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음, 저희 집에 그 트램폴린 있는데, 아유, 그것도 요즘 잘 안 하고, 네, 트램폴린 하나만 있으면 안 되고요. 다양하게 집안 곳곳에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게 준비되어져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보고, 아, 이거 해야지. 아, 이렇게 보고 이렇게 저거 해야지. 눈길 닿는 곳, 발길 닿는 곳, 집안 곳곳에 대근육을 움직일 수 있는 놀잇감이 많은 게 좋아요. 겨우내 집에 있었더니 그냥 형제들끼리 너무 싸워가지고 이렇게 또 과격하게 미는 거예요. 네, 에너지가 많고 힘이 남아 도니까 막 밀고 과격해지고 이렇게 칼싸움 한번 했는데 진심으로 아프게 딱 맞으셔가지고서는 네, 아이에게 네, 어, 혼을 내고 하게 되거든요. 음, 그 집안 곳곳에 만들어 놓을 수 있는 대근육 신체 놀이는 저는 꽤 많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몇 가지 추천을 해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가장 많이 추천해드리는 거는 일단 볼이에요. 짐볼. 어, 연령이 한 사 세에서 오 세면은 피넛볼이고요. 오 세 정도 이상이면은 네, 어, 짐볼 동그란 거예요. 그 볼 가지고 그 위에서 이렇게 뭐 타기도 하고요. 같이 굴르기도 하고요. 이렇게 뭐지? 흔들흔들 하기도 합니다. 너무 어린 친구들이 큰 짐볼을 갖고 놀면 같이 굴르니까 우리 아이 연령에 맞게 어, 컨트롤 가능할 수 있는 크기의 짐볼을 추천을 해요. 그래서 매트 깔아놓고 그냥 시간 나면 그 공이랑 굴르는 거죠.
혼자 있으면 뛰어야 되는데 볼이 있으면 같이 이렇게 굴러다닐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거는 사이클이에요. 음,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사이클은 발만 있어요. 그래서 키가 작은 친구들도 어린이 의자 가지고 바짝 당겨서 이렇게 굴릴 수 있거든요. 많이 쪼이면 빡빡하게 굴러가고요. 이렇게 느슨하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뭐 십 분, 십오 분 소파 밑에, 뭐 식탁 밑에, 책상 밑에 어디든지 이렇게 앉아서 돌릴 수 있는 거죠. 어, 이렇게 심심하면 가서 돌리는 거죠. 그리고, 어, 또 어떤 걸 추천해 드리냐면 철봉이에요. 문 사이에다가 철봉을 걸어서 뭐 이렇게 벽을 타고 올라가서 짚든지 뭐 의자를 놓고 이제 매달리게 한 다음에 탁 놓치면은 이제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죠. 바닥에는 분명히 네, 반드시 네, 안전 매트를 깔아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어떤 방은 중간에다가 그 철봉을 걸면 지나다니시기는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아이들이 이렇게 딱 잡고 그게 빙글하는 그 철봉놀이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철봉도 제가 추천을 많이 하고요. 벽에를, 벽을 이렇게 뚫을 수 있는 집이면은요, 제가 벽에다가 스포츠 밴딩을 연결할 수 있다 그래요. 꼭 밖에 고정을 시키면 그 밴딩을 영차, 영차, 영차 하면서 늘리는데 기준이 있어야겠죠. 저만치 방바닥에 금을 거놓고, 선을 거놓고 영차 영차 하면서 그 선까지 도달하는 거예요. 그리고 아, 밴딩이 탄력이 너무 단단해가지고서는 한 번 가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뭐 다섯 번 성공하기, 어, 네 번 성공하기. 그게 너무 성공이 잘 되면 이제 선을 조금 더 멀리 긋는 거죠. 그래서 영차, 영차해서 저 끝까지 가는 거예요. 그리고, 어, 또 추천해드리는 거는 농구대예요. 농구대를, 저는 농구대를 빨래 바구니 밑에다가 많이 설치를 하거든요. 그래서 샤워하러 들어갈 때 옷을 벗으면 네, 조금 멀리서 양말을 벗어가지고 이렇게 꼬린, 네, 이렇게 뭐 티 벗으면 거기다 꼬린 이렇게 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거죠. 아무거나 막 던지고 위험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던지도록 해 라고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여기서 뛰도록 해, 여기서 힘을 쓰도록 해, 여기서 발을 구르도록 해, 영차영차 올라가서 철봉 잡고 떨어지면서 음, 재미를 느끼도록 해 하는 여러 가지 활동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집안 곳곳 이렇게 하면 인테리어가 네, 좀 많이 예쁘진 않죠. 저는 예쁜 집에서 뛰지마, 하지마, 가만히 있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조금 어지러운 인테리어지만 깔깔깔 웃고 아유 재밌게 노는구나 하시는 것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, 이런 도구들이 너무 많으면 다치지 않을까, 위험하지 않을까 이제 걱정도 하시는데, 제가 아이들에게 이렇게 소파에서 뛰고 침대에서 뛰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하나하나 안전교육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 하자라고 안전교육 오리엔테이션을 하신 다음에 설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겨우 내내 밖에 못 나가고 또 코로나로 가정보육을 선택하신 분들도 많으시죠. 네, 운동을 위해서도, 네, 그 다음에 신체 놀이를 위해서도 좀 그 우리 아이의 성향에 맞게 요거 좋을 것 같아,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 생각하셔서 환경을 좀 만들어 주세요. 그리, 그리, 그리하여 <laughs> 뛰지 마라, 하지 마라 이렇게 나무란다기보다는 음, 재밌게 잘 움직이는구나 하는 겨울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평안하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